사순 시기는 하느님께로 되돌아가는 회개의 여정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태어나는 은총을 체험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들은 모두 하느님의 자비와 화해로 인해 우리 삶이 새로워지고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독서인 여호수아기에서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내가 너희에게서 이집트의 치욕을 없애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오랜 방황 끝에 약속된 땅에 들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하느님은 그들의 지난 과거를 덮어주시고 새로운 축복의 삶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역시 사순 시기에 지난 죄와 상처의 치욕에서 벗어나 하느님과 함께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둘째 독서인 코린토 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얻은 것은 단순히 죄의 용서뿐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삶입니다. 하느님은 우리와 화해하셨고 이제 우리에게도 이 화해를 세상에 전하라는 임무를 맡기십니다.
T minus 10, 9, 8, 7, 6, 5.
화해의 직무를 받은 우리는 서로에게 하느님의 용서와 평화를 전해야 합니다. 오늘 복음인 루카 복음의 탕자의 비유는 이러한 하느님의 화해와 자비를 가장 깊이 있게 보여줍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 방탕한 생활을 하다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아무 조건 없이 아들을 받아들이고 기뻐 잔치를 엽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바로 이 아버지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가 비록 잘못과 죄로 멀어졌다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시며 돌아올 때마다 기쁘게 맞아주십니다. 탕자가 아버지 품에 안긴 순간 그는 새로운 삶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아들은 여전히 자신의 죄를 기억하겠지만 아버지의 사랑 앞에서는 더 이상 그 죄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우리의 죄와 과거를 뛰어넘어 새로운 시작을 허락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순 시기의 은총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탕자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탕자의 이야기는 죄인이 돌아왔다는 데 그치지 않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온 기쁨과 잔치로 끝납니다. 우리 역시 이번 사순 시기 동안 진심으로 하느님께 돌아가서 하느님의 무한한 자비와 용서를 체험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느님과의 화해 안에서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맛봅시다. 새로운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하느님의 자비 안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